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우성교사님. 네, 또 어떻게 막내 이지하고 네, 이렇게 내려오시는 것 같은데요.
네. 네, 지금 이제 저기 선교관에 아이들이 많이 있어가지고 제가 <laughs> 못 나오고 있다가 이제야 지금 살살 걸어 나오고 있습니다.
네. 네, 근데 여기 이제 길에서, 이쪽 길에서 이렇게 들어와 보니까 여기 이거 벽돌이 여기 있는데요.
네. 네. 네, 지금 저희 선교센터가 현재 이제 저희 선교센터 부지가 저 안쪽에 현재 위치하고 있거든요.
아, 그러면, 아, 저 뒤에 보이는데요.
네, 네, 지금 네, 여기가 이제 길, 이제 차가 다닐 수 있는 길인데, 저희가 이제 저 안쪽이 부지다 보니까 공사 차량이 여기까지 와서 모든 벽돌과 모든 자재를 여기에다가 놓고 일단 지금 진입로가 없습니다.
여기에서 꽤 머네요. 네. 네.
저희가.
아, 그러면 여기에서 짐을 다시 저기까지, 공사장까지.
예, 예. 네, 그래서 리어카로, 리어카로 이제 저희가 리어카를 만들어서 이거를 다 실어서 저기까지 이제 사람 손으로 직접 나릅니다.
네. 네. 가볼까요?
네, 아주, 네, 길이 좁아서 차가 절대로 들어올 수가 없는 상황이고요.
아, 현재 그러면 길이 이렇게 좁기 때문에. 네.
그렇다 보니까 이제 여러 가지 공사하는데 어려운 상황들이 많이 벌어지고, 그리고 앞으로도 저희가 이제 완공이 되었을 때도 진입로가 없기 때문에 여러 가지 이제 행사라든지 그런 것들을 할 때도 많이 어려운 상황들이 지금 있는 가운데 있습니다.
네. 음. 네. 네네.
그래서 바라기는 저희가 기도하고 있는 거는 어, 저희가 이제 선교센터 이 부지를 정말 행사도 하고 여러 가지, 어, 차량 진입로를 만들기 위해서 저희가 기도를 하고 있는데, 그래서 저희가 더 부지를 지금 더 진입로 부지를 구입하기 위해서 기도 중에 있습니다.
네. 아, 지금 또 공사는 많이 올라갔네요.
네, 지금 창문도 들어가고, 아, 지금 이지가 <laughs> 잠시만요.
네. 네. 네.
네, 지금 보시다시피 선교 현장, 어, 건축이 이제 많이 올라가 있습니다.
네.
이제 창문도 어느 정도 만들어져 있고요.
네, 그러네요.
화장실 이제 창문도 <laughs> 만들어져 있고, 이제 그렇다 보니까 여러 가지 자재를 옮길 수 있는 그런 여건들이 굉장히 열악한 가운데 있습니다.
네, 그럼 일단 진입로가 또 향후를 위해서라도 확보가 돼야 되겠네요.
네, 필요한, 네, 앞으로를 위해서도 그리고 공사를 위해서라도 좀 더 원활한 거를 위해서 저희가 이제 진입로를 놓고 지금 현재 기도하고 있는데요.
그렇죠? 네.
보시다시피 이제 저쪽이 이제 길이 있고, 네, 그래서 여기에 진입로를 저희가 구입하기를 소망하고 있습니다.
예, 저 멀리, 네. 네, 여기 바로 선교센터로부터 저기 있는 공간까지.
예, 네, 쭉 이제 저기까지 이제 저희가 이 진입로를 지금 현재 구입을 해야 어, 또 앞으로 행사나 outreach 행사라든지 이 마을 행사라든지 여러 가지 행사를 위해서라도 저희가 이제 촬영을 위해서라도 이 땅을 구입을 하기를 소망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렇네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이것을 보시고 이 땅이 구입될 수 있도록 어, 기도하고요. 그리고 지금 어, 길가의 땅은 좀 많이 비쌉니다.
네, 벌써 여기도 많이 올랐다 그래요.
아무래도 네, 아무래도 길가 쪽이다 보니까 비싸고 이 안쪽 땅은 솔직히 이제 어, 그렇게 비싸지는 않습니다.
네.
한
여기가 이제 또 어린이 놀이터도 있다가 같이.
네, 진입로를 사게 되면 이제 저희 선교센터에 오는 아이들을 위해서 이 마을 어, 아이들을 위해서 어, 놀이터를 만들 수가 있고 진입로도 함께 만들 수 있는 여러 가지 좋은 조건의 현상들입니다.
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어, 하나님 보시기에는 금액이 그렇게 중요하지 않잖아요.
아멘.
네.
네, 아멘.
그래서 여러분들 함께 기도해서 함께 동참해 주셔서 이 땅을 구입해서 우리 선교센터가 더욱더 발전될 수 있도록 여러분 함께 기도해 주시고 관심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이상 인도네시아에서 날아온 비둘기의 오영인 선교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